안녕하세요. 구독자님들의 홍보 덕분이었는지 아파트 인테리어 가이드북이 출판되자마자 주문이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구독자님의 질문 중에 가이드북만 가지고 인테리어 사업을 시작해도 되겠다는 분도 계셨고요. 가이드북을 어떤 때 사용해야 효과적인지 질문하시는 분도 계셔서 오늘은 아파트 인테리어 가이드북의 정확한 사용법과 내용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가이드북은 첫 페이지의 머리말에서 30일 기준의 공정표, 공사 전 현장 준비사항, 공사 전 서류 준비사항으로 시작해서 1일차 철거공사, 2일차 바닥 철거공사, 3일차 PVC 샤시공사, 4에서 5일차에 자재양중, 설비, 조적, 미장, 방수, 전기공사, 6일차부터 목공사가 시작되어서 26일차에는 준공 청소와 27일차에 실리콘 시공으로 전체 준공하는 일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각각의 일정은 각 공정별로 1. 현장 점검사항, 2. 자재 점검사항, 3. 시공 포인트 점검, 4. 체크리스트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구성된 아파트 인테리어 가이드북은 현장의 원활한 진행과 각 공정별로 고객과 사전에 협의해야 하는 사항, 준공 후에 하자가 발생하지 않는 표준 시공 방법을 제시하는 지침서로 사용하실 수는 있지만 각 공정의 전문성과 인테리어 디자인의 디테일, 그리고 물량 산출이라든가 또 고객 상담과 같이 인테리어 사업에 필요한 모든 것은 예일 인테리어 스쿨의 4권의 교재로 3개월간 배우시거나 온라인 강좌를 신청해서 수강하셔야 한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가이드북 제작 목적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한 머릿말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주택 리모델링은 건축에 기반을 둔 서비스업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주택의 사양을 확인한 후 구입하는 신축 시장과 달리 현재 거주 중인 기존 주택을 고객의 인테리어 취향과 고객이 예상하는 공사 금액까지 섬세하게 고려하고 공사 내용도 고객이 원하는 수준의 완성도와 공사의 한계를 공정별로 사전에 설명하지 않고 시공 후에 설명을 하면 변명이 되어버려서 어느 시기에 어떤 공정을 고객과 소통해야 하는지를 서술했습니다. 건축, 인테리어 전문 지식은 필수. 하지만 서비스업의 센스와 배려만 가지고는 안 됩니다.
전문가로서 건축에 관한 전문 지식과 노하우가 분명히 있어야 하고 기존의 건축 마감재와 신소재에 관한 정보 수집을 게을리해서는 안 됩니다. 각 공정별 공사의 사전 준비 작업과 시공 키포인트 그리고 체크리스트를 명시했습니다. 주택 리모델링 전문업체의 현장 지침서로 자칫 놓치기 쉽고 또 사전에 고려해야 할 현장 요소들을 공정별로 간략하게 정리해서 능숙한 임기응변이 아닌 건축 인테리어의 전문성과 정직함으로 고객을 대할 수 있게 하는 현장 직원이 반드시 확인해야 할 가이드북입니다. 자기 집을 리모델링할 계획이 있는 고객의 지침서, 리모델링 업체의 공사 내용과 현장 진행 순서 등을 사전에 이해함으로써 전문 업체와 협의해서 자기 집의 리모델링 공사 품질과 완성도를 높일 수 있는 참고서로 활용할 수 있는 가이드북입니다. 네, 이상은 머릿말의 내용입니다. 기타 질문사항은 댓글 달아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